카드를 제가 안 가져왔네.
아니, 너 카드를 제일 먼저 꺼내서 여기 던져놨잖아.
아, <laughs> 아 맞다.
너 뭐해?
나 저는 예.
저는
아, 당황했네.
갑자기 기억이 갑자기 사라진 거야? 아, 정말. 괜찮아, 일로와, 일로와. 이거 내가 깔아줄게. 우리 여기 앉아서.
아, 이거 근데 누가 찍어줘야 되는데?
좋아. 어차피 한 명은 찍으면 되잖아. 아, 근데 이건 두 명이 나와야 된다, 그지?
그럼 1인칭으로 할까요, 이거? 어떻게?
1인칭으로 한번 보자. 이렇게 했을 때.
나 이렇게 끝내고 도와줄게.
알겠어.
그러면 한 명 형이 1인칭으로 할래요?
내가?
네.
알겠어. 1인칭으로 한번 하자. <clears throat> 재미연구가 진재승의 <clears throat> 어디야? 자, 초점 좀.
아, 세워놓으면 되겠다.
응?
세워놓을래요, 여기?
태어나도 돼. 괜찮아.
합방 멤버 중에 자기가 제일 잘생겼다고 생각하는 진재승은 안경을 쓰고 있어주세요.
아, 뭔.
왜 이렇게 초점이 안 잡히냐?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내가 한번 여기 올려볼게. 될 것 같은데? 우리 둘이 나오게? <clears throat> 이게 둘이 나와야 돼. 이게. 그렇지. 나 2승.
어, 잠깐 몸무게 체중계도 있네.
왜? 아, 체중계 당연히 있어야지. 다이어트 하는 사람인데 컨텐츠로.
나 한 2kg 쪘어.
2kg?
찬우 2kg 쪘대.
찬우야, 너도 좀 관리해야겠다 이제.
그치? 집에 가서 관리해야지.
평소에 관리하는 편이야?
아니, 여기서 현상 유지는 하지. 안 찌게.
오.
야, 재미연구가.
자, 그러면은 형 하나씩 여기에 보여줄까요?
응.
약간 대각선으로 앉아서.
그치, 그치. 그러자. <clears throat> 우리 나와. 충분히 나와.
보이나? 아니, 카드가 보이나?
핑자 형님 못 보세요. 왜 이렇게 망한 인디밴드 보컬처럼 얼굴이 변하셨어요?
<laughs> 뭐라는 거야, 씨. 이거 내가 확대해볼게. 이거 확대해서.
확대되네.
우리 그 각도에 맞추면 되니까.
아, 보이나?
이거 없어도 되겠는데 그러면?
찬호야 도와줘.
안돼, 나 바빠.
아, 안돼. 아니 메이플이 더 중요해?
어.
이러면 되겠다. 이러면은 충분히 보일 것 같아. 응, 우리랑 카드 보일 것 같아.
안돼, 돌아가. 뭐 근데 어떻게 하는 건데 게임?
진짜 쉬워. 시청자도 알아볼 수 잘 알아볼 수 있는데.
우리 이마에 올려보자.
설명은 했어?
자, 제가 만든 게임인데요. 자, 한 장씩 한 장씩 해서 여기 올립니다.
아, 이 정도 보이지?
올려가지고.
잠깐만.
원작자가 유리한 게임 아닌가요?
여보세요?
아니요, 그런 거 없어요.
예.
올리고 그 다음에 상대 숫자를 볼 수 있어요.
예?
근데 나는 내 숫자를 못 봐.
그게
그리고
파란 거?
황금 아니야? 뭐라고
상대 숫자가 높은 거 같으면은 내 카드를 바꿀 수 있어요.
예. 예.
그리고 상대의 심리를 그걸로 예측하는 거지.
예, 예.
아, 높으면 이긴다.
네. 상대 숫자가 높으면 이기는 거예요.
아, 엄마 그거 좀 올려줘요.
그냥 숫자 계산해서. 근데 자신의 숫자를 못 봐요. 그래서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딱 두 번 바꿀 수 있어요. 딱 두 번 바꿀 수 있고 베팅도 자유입니다. 이걸로 제가 준식이 형 도박 발랐어요.
예.
진짜 재밌어요 이거.
오, 그러니까.
찬호야 제발 와줘.
어, 와줘?
도와줘.
엄마 그리고 그 우리
부탁이야.
아, 아니 재승이 형이 부탁하는데 못 가서
아, 찬우가 그럼 찍어주면 되겠다.
이거 같이 방송합시다.
이렇게 먼 왔어.
여기.
아, 내일 봐요. 예, 예.
재승아, 내일부터 개인 방송 볼 수 있는 거지?
아, 그냥
네, 아, 네, 내일 킬 수 있으면 킬게요.
일단 나
뭐 같이 있는다 하면 못 키는데 내일 있을 거야 아니면 갈 거야?
뭐라고?
나? 같이 뭐 할 거 있어?
뭐라고 엄마?
만들면 있을 것 같긴 한데.
찬우정님은 이 게임 하시면 이마가 압박돼서 탈모가 더 악화될 것 같은데 하지 말아요.
맞짱 깔래?
아, 한번 오면 이야기 볼게 엄마.
형 단가 좀 올리자. 나 이 저런 인신공격 못 참아.
<laughs> 알겠어.
500원 가지고.
예, 지금 방송하고 있어요, 엄마.
합방할 때 단가 좀 올려.
네, 나갔어요.
지금 도네이션 들어와서.
예.
<laughs> 아니야?
네, 내가 다 강퇴할게 그냥. 다 차단 모르지.
진짜 죽여줘 그냥.
다 차단 넣으면 내가.
개새끼.
왜 무슨 일인데?
자꾸 인신공격에 내 머리 가지고.
아, 그래?
자, 시작할게요. 자, 룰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숫자가 높은 쪽이 이기는 겁니다. 자,
이거 내가 나눠줄게.
이거 찬우도 잘할 것 같은데.
한 점당 10,000원. 이건 검정색은 10,000원.
오, 맘매소, 맘매소.
아, 만 메소. 네, 만 메소, 만 메소.
맘매소, 맘매소. 오호호, 왜 그러세요?
만 메소고요.
네.
흰색 하나당 1,000 메소.
네.
천매소, 천매소.
흰색 20개 그리고 검정색 2개씩 가지는 겁니다. 그래서 총 4만 메소를 가지고 시작해요. 한 사람당.
충현이 잠깐 빼야겠다. 100번대. 여기서 할게요. 아, 이거 옷들이 널브러져 있지?
선물 같은 거지.
아,
저기 가운데 보이는 체중계.
야, 뭔가 모자란데?
모자라요?
아, 이거 뭐 세 개가 남는 거네. 오케이.
아, 네.
재미연구가 진재승의 인디언.
카메라 집중이 왜 안 맞지?
자,
눌러, 이렇게 누르면 돼.
찬우야, 우리 카드를 다 찍어줘야 돼.
터치를 눌러.
하나씩 가져가면. 알았지? 자, 드릴게요.
응. 아니지.
아,
선이 중요하잖아. 어허, 가위바위보 해야지.
왜 이렇게 초점이 안 맞지? 된 건가?
됐어?
아유, 이거 핸드폰이 구린 건가?
이걸 한번 눌러. 이걸 한번 눌러. 이렇게 터치를 해.
됐다. 고.
핸드폰이 구리다니.
가위가위보. 자, 제가 성공입니다. 먼저 배팅하셔야 돼요.
네.
판돈 내세. 판돈이라 좀 그런가? 예.
메소, 메소.
아, 매소, 매소.
뭐라고 하냐?
판돈 뭐 어차피 맞잖아. 뭐 매소, 매소.
한돈 메소인데.
그래, 뭐 매소빵인데 뭐. 이렇게.
자,
하나, 둘, 셋.
이걸 찍어주셔야 됩니다. 머리 위에 있는 걸. 다 보이나요? 좀 가까이서 찍어주세요.
<clears throat> 나오면 안 돼, 너. 배팅해.
자, 그러면 5개.
그거 하나의 천매소인가요?
5개?
하얀색은?
네, 1000메소요.
5개 받고. 5개 더.
혹시 그 바꾸실 거면 얘기하세요. 걸기 전에.
5개 더에 1개 더.
<laughs> 한 개 더?
네.
나 콜만 할게.
그러면 형부터 바꿀지 안 바꿀지.
저는 바꾸겠습니다.
네. 바꾸세요.
근데 우리 바꿀 때 보고 바꾸기로 했어. 맞지?
네. 자기 패 뭔지 보고.
자기 패만.
네.
잘 바꿨네. 하나, 둘, 셋. 바꾸실 겁니까?
네.
<laughs> 자, 줘. 카드 줘. 위에서 가져.
오.
야, 우리 동점이었네. 아, 자, 배팅하시죠. 아, 내가 따랐으니까 나부터 배팅인가?
네.
10개.
<laughs>
<laughs> 다이?
Die, die, die.
와, 형 심리전 진짜 못한다.
너 저승.
아니 근데 어떻게 이런 순진한 재승이한테 준식이 형은 4만 메소를 잃은 거지?
와, 진짜 망했다.
형 처음에 5랑 5였어.
어.
5, 5, 5였고.
봤어.
아, 진짜 아.
아니 진짜 준식이 형은 진짜 엉갈통인가 보다. 왜 재승이한테 지는 거지?
아, 영어 근데 그러니까 숫자가 순서가 뭐였지?
JQK 11, 11, 13.
JQK. 아, JQK.
내가 제일 높은 거야. 네가 제일 높은 거였지.
다이까지 해. 근데 그냥 하지.
아, 상대가 너무 높아가지고.
배팅하시죠.
한 개 일단.
한 개요?
네.
아, 우리 재승이 메소 좀 빨아볼까? <laughs> 한 개 받고 세 개만 더 할게.
세 개 받고 10개.
자신 있어? 눈빛이 흔들리는데? 10개나 쳤다고?
어? 10개요?
콜. 나부터잖아.
네, 그럼 바꿀지 안 바꿀지.
바꾸겠습니다. 제발!
아.
나이스.
아, 진짜.
<laughs> 바꾸실 건가요?
아니요. 난 끝까지 간다.
그러면은 일단은 내가 콜이고 내가 콜이었지.
네.
따라온 거지.
총 2번까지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체크.
체크요?
네.
10개.
콜 따겠습니다. 그리고 나 두 개 던진 건가 이거? 아, 이거 맞구나. 바꾸겠습니다.
바꾼다고요?
<laughs> 왜? 재승아, 내 배 많이 약한가 봐. 어? 바꾸겠습니다. 아, 제발. 오!
아, 진짜.
<laughs> 이래서 10개 했구나. 아니, 재승? <laughs> 왜 그래? 아, 연기하는 거 아니야?
아! 형이죠, 이제. 형이 배팅.
몇 개 남았냐? 승부 봐야지.
다 다섯, 네 개 남았어.
4개.
콜. 자, 안 바꾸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
와, 만수 형 운 존나 없다. 진짜 잘
진짜 아니
너무 운이 없네.
바꿨는데.
아.
아니,
숫자가 자꾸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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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가지고.
진짜 아니 그냥 판단은 되게 좋았는데 운이 없었어.
아, 그러니까. 아, 잘 빨아봤는데.
아,
아, 씨.
아싸. <laughs> 잠깐만. 오야, 잠깐만. 나 2만 메소 땄어.
아 잠깐만, 그 에이스가 제일 높은 거야? 에이스 1로 쳐 아니면 높은
아니야, 제일 낮은 거야.
A1 1 A
걸로.
1로 쳐, 1로 쳐.
A1.
<clears throat> 아 그냥 이렇게 해야지. 에이스를 제일 그냥 좋은 카드로 그러니까 아자.
그럼 1이 없잖아.
아, 이건 뭐 정하기 나름이야. 정하기 나름.
근데 1은 있어야지. 자, 재밌는 거 같아, 찬호야? 맞지? 아닌가?
근데 에이스는 K를 이기게 하자.
나 재미없는데? 응?
아, 그러네. 맞다. 1은 K를 이기게.
아, 그래 괜찮네, 괜찮네.
맞다.
그래. 오, 역시 재미연구가가 받아들여.
그게 제일 괜찮아. 오. 아, 나 약간 허전하다 했는데 이런 게 있어야
재미를 연구해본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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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맞아.
결과 이런
약한 게 이길 수도 있어야 돼. 맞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반전이 있으면 좋다 했잖아.
이야,
반전이, 와, 찬호야, 와.
아, 박수! 아, 감사합니다.
야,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오.
네, 빨리.
자,
아, 씨. 아쉽네.
4만 원 다시 받아갈게요.
<laughs> 혹시 여기
4만 매서.
네, 4만 원.
예.
조커도 있어?
조커 뺐어.
조건 없어, 조건 뺐어, 뺐어.
오케이, 오케이.
나부터지, 내가 졌으니까. 세 개만?
세 개요?
예.
세 개 하고 한 개 더.
너는 약간 먼저 선을 보고 싶구나.
네. 상대가 먼저 바꾸는지 안 바꾸는지 봐야 돼서.
알겠어, 난 콜.
네.
난 바꿀게.
네. 네, 큰데.
에.
숫자 7이면 큰 편인데.
아직 몰라.
네.
더 높은 게 나올 수도 있어.
네.
뭐지? 왜 눈을 돌리지?
아.
재승아, 너 연기하지 마라. 나 보니까 딱 보니까 나 낮은 거지? 너 바꿀 거야, 안 바꿀 거야?
저는 안 바꿔요.
알겠어.
네.
확신이 있네. 뭔가 소신이 있어.
형 차례 아닌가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여기서 내가 재승이의 간을 한번 봐야 돼. 과감하게 해야 돼, 과감하게.
5개, 와, 10개.
10개. 콜?
받고 한 개 더.
아, 진짜 이 새끼 진짜.
예, 콜 받는 사람이 먼저 까야 돼서 저는 계속 하나씩 더 던지는 겁니다.
콜했어.
네.
나 이거 바꾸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얘가 갑자기 계속 존나 존나 이질적으로 옆에서 힐끔 힐끔 이러고 일부러 내가 보고 있는데 눈을 힐끔힐끔 거리잖아.
<laughs>
그러면은 내가 눈 이게 높아서 그런 걸까? 아니면은 뭘 유도하는 걸까?
어디 뭐 트릭이라도 있나?
없어.
승재형의 트릭쇼.
저 머리에 있는 게
대값 좀 회수해야겠다. 고소해야겠다.
<laughs>
뭐 내 표정이라도 보는 거 아니지? 나는 그냥 무표정으로 있어.
바꾸겠습니다.
아, 바꾼다고요? 아, 진짜로?
바꾸겠습니다. 아, 바꾸겠습니다. 마지막이죠?
네.
뭔 특수안경이야, 씨. 타짜냐 진짜?
특수한 결심. 자,
아,
바꾸겠습니까? 너 바꾸는 거 아니야 지금?
저요? 바꾸겠습니다.
오. 오, <laughs> 표정 뭐지?
아, 지금 높았네.
<laughs> 자, 이거 마지막 배팅이죠?
네.
그러니까 다 던지세요. 전 다 던지겠습니다.
얼마 있는데요?
6개밖에 없습니다.
6개요?
예, 이거 하고 까면 됩니다. 죽으셔도 되고요.
아, 잠깐만. 아, 어떡하지?
아, 죽으셔도 되고요. 아, 죽으셔도 되고요. 아, 죽으셔도 되고, 아, 6개 아끼셔도 되고요.
아, 애매한데.
<laughs> 6개 아끼셔도 되고요.
아, 몰랑.
아, <laughs> 가볼까요?
아, 몰랑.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laughs>
아!
<laughs> 4만 매소.
뭐야, 4만원, 4만 매소.
아, 이거 연습 게임 아니었어 근데?
아.
베타 테스트였잖아.
에이.
맞잖아.
에이.
에이? 아, 정색하려고 하는데?
이건 아니죠. 자, 이제 아, 그러면 형 이제 더 하고 싶으세요?
<laughs>
아니면 찬우한테?
이런 돈 복구해야지 형.
찬우야, 네가 너랑 나랑 하자.
이름 매수 복구해야지.
아, 제가 나가도 돼요. 둘이 해봐. 둘이.
찬우야, 너랑 나랑 하자.
아, 진짜 둘이 해봐.
그래? 내가 만만해 보여?
내가 이기면은 찬우를 이제 딱 보여주면 되는 거지.
내가 만만해?
<laughs> 돌려막기. 너 만만해?
아 잠깐만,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만수 형 그럼 4만 매소 좀 이따 기대할게요.
기대를 저버리지 않게 할게.
<laughs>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다들 그 카드를 비스듬하게 저한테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한 번에 이렇게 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말고.
자,
처음 배팅 하나?
가위바위보 선정하기. 가위가위보. 보.
야 뽑으면 돼?
아니, 내가 딜러 내가 해줄게 그러면.
아야 내가 딜러 할게.
나부터 주면 돼.
자기가 뽑는 게 좋죠. 중절모 안에 카드 있나 확인 좀.
<laughs>
<laughs>
주면 돼, 한 장씩. 나부터 가져가고. 내가 너 줬으니까 너 하나 가져가면 돼. <clears throat> 자, 하나 위에 붙이면 돼.
자, 저한테 보여주세요 조금씩.
약간 비스듬하게 이렇게.
네.
네. 저부터 배팅입니다.
잘 안 보이네.
5개.
자, 5개.
손 떨지 마라, 찬우야. 무섭지? <laughs>
이거 받고 그럼 이렇게 하나 이렇게 다 할 수 있는 거지.
5개 받고 5개 더네? 그러면?
어, 어.
이게 10개짜리니까.
5개, 5개 더 받은 찬우정.
나 콜만 할게. 저는 바꾸겠습니다. 저는 바꾸겠습니다. 왠지 내 패가 존나 구린 것 같아. 찬호 세된 거 보니까.
오.
<clears throat> 포커페이스 하겠습니다.
잘 바꾸, 아, 3에서 이제 바꿨네요. 네, 엄청 잘 바꾼 것 같습니다.
응? 바꾸시겠습니까?
아.
저는 바꿨습니다.
여기서 내가 첫 번째 바꿀 그 타이밍이지.
바꾸지 안 바꿀지.
바꿔.
총 2번 바꿀 수 있어.
한번 바꿀게요.
위에서 가져가면 돼.
야, 먼저 확인하고 바꾸면 되잖아.
자기 패 확인하고.
네, 4였습니다.
아, 제발! 밑으로 넣고. 자, 따라오신 분이 배팅. 아, 내가 따라갔나? 아, 내가 콜 딴 거지. 그러니까 내가 따라갔으니까 내가부터 배팅해 또. 아, 이번 판에 끝날 것 같은데. 이모 배팅하는 스타일이 보니까
시원시원하게 가야지.
5개 하겠습니다.
와, 5개를 추가로. 자, 그에 따른 찬우정의 선택은?
얘 뭐 체크 콜 이런 것도 되는 거야? 더 할 수.
체크도 근데 무조건 콜해야지 이거는.
체크돼, 체크돼. 콜이면 5개야. 그냥 거의 끝난 거야.
콜 다. 근데 콜하고 한 개 더 하면은 상대가 이제 콜 받으면 상대가 먼저 까. 콜하는 쪽이 별로 안 좋아.
체크하면 여기서 그냥 체크하는 거야?
아니야, 네가 죽는 거야, 체크는.
아 그래?
내가
아 서로가 까는 게 아니야 체크가? 내가 알기로 서로 까는 걸로 아는데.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봐봐, 이렇게 만약 내가 여기서 체크를 하잖아? 그러면은 이제 너는 그 체크를 콜하면은 그 턴은 이제 배팅 없이 넘어가는 건데, 나는 이제 배팅을 했으니까 이거 콜하면 이제 끝인 거야.
아.
끝하고 이제 근데 너부터 이제 패를 바꿀지 안 바꿀지 정하는 거야.
콜할게. 콜할게 5개.
오케이, 바꾸시겠습니까?
자, 콜했어요 차두정 씨.
저
마지막입니다.
바꿀게요.
바꾸십시오.
아.
그거를 왜 아 이러지? 아 제발! 마지막이야 제발!
오레노 턴!
제발!
핫!
아하. 이제 제가 정해야 되거든요? 이제 여기는 바꾸는 턴 끝났습니다.
예.
저 바꾸겠습니다. 바꾸겠습니다.
예.
와우! 자, 진짜. 아, 이거 감이 살아 있는데요.
너 바꿀 거 밑으로 넣었지? 나 위에서 가져가면 되지?
너 밑으로 넣었어. 밑으로 넣었어. 아, 6보다 혹시 아니다.
자, 먼저 배팅하시죠. 배팅하시죠. 체크도 가능하고요. 배팅하시죠.
체크.
올인 다 넣으세요.
올인?
올인?
올인.
김병헌의 올인.
자, 만수형 올인 넣었습니다.
보고 싶으면 다 넣어! 뒤지던지. 올인.
그럼 판돈 얼마야 그러면?
이거 총 4만원. 아, 4만
내가
아, 4만 매수!
매수. 4만 매수. 4만 매수.
3만 매수?
네, 4만 매수.
내가 올인하면은?
네, 4만 매수.
다이 할게요.
아,
죽었지? 죽었지? 하나, 둘, 셋.
아니 시발 진짜 죽었누 이거 카드를
아, 아니 이겼는데. 아니
우와, 씨발!
이렇게 돼도
우와!
찬우야.
이기겠노 크크.
야, 이게 이겨!
아니 이걸 죽으면 어떡해.
우와, 씨발! 우와, 이걸 못 뜨고!
아, 진짜.
우와!
아무리 봐도 K 이길 숫자가 안 보여.
우와! 야, 진짜 좆되게 떴다, 이거.
아, 진짜. 와.
아 씨발 올인할 걸.
우와!
아, 근데 나라도 죽을 것 같긴 해.
어, K를 어떻게 이겨?
아이, K, 맞아. 와, 나는 이제 확률적으로 봤을 때.
최소 K나 A가 떠야 되는데.
아, 근데 이거 확률이 AK는 좀 그러니까 조금 더 그러면.
와, 아니야, 이거 그냥 잘 된 거야. 이거 심리전 싸움이야. 아니, 나는 이제 확률적으로 봤을 때 바꾸는 게 맞았잖아, 솔직히.
와.
A니까 불안하잖아.
아니 내가 A가 뜬 걸 보고도 확 바꾼 거야?
와, 씨발, 이거
네, A가 뜬 걸 보고도 바꾼 거지.
아, 이거 조작 아닙니다, 근데 와. A 뜨고 바꾼 거야.
와.
아 씨발.
왜냐면 혹시 내가 이게 K일 수도 있고,
아 야 올인 박을 걸.
아, 님들 근데 숫자가 너무 크다 보니까 A가 K를 이기는 확률이 너무 적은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
아, 재미 연구가에 봤을 때.
그래서 JQK를 없애는 게 어때요?
아, JQK를 없애고 그냥
1, 2, 3, A부터 10까지 해서 A가 10 이기는 걸로.
아, A에서 10을 이기는 걸로.
네.
뭐
JQK 빼고 하죠.
아니면은 이런 룰도 약간 재밌는 룰이니까 J랑 Q만 빼고 K만 놔둘까요, 그러면?
아, 그래도 되고요. 네, 만약 영어끼리 하는 게 좋으니까 또.
예, 무슨 말인지 알죠? 예. 네네네, 무슨 말인지.
아, 역시 그러면 A가 K를 이기고 A부터 K가 1에서 11까지.
아, 조커가 들어있었네.
아, 좋습니다. 네.
아 올인할 걸. 이거 좀 어렵네.
찬우야, 근데 이거 찐인 거 알지?
어?
매소 줘야 되는 거 알지?
아, 나 지금 메이플 켜놨어.
<laughs> 이거 흰색 하나당 점당 이제 1000매소, 그리고 검정색 10,000매소.
<laughs> 어? 나 오험에서 있어.
오셨다.
아끼다!
아, 집주인이 아, 수고 많으셨어요.
아끼가 왔다.
아, 네.
아, 고생 많으셨어요.
좋습니다.
가야 돼.
아, 바로 가야 돼요?
6시 반으로 예약해놨어.
아, 그럼 갔다 와서 할까요, 카드 게임은?
아 예약까지. 뭐야 조커도 있었네?
갔다 와서 할까? 갔다 와서 하자.
6시 반 예약해놔서 바로 가야 돼.
네, 카드 게임 재밌다.
아 조커도 그냥 넣자. 조커도 그냥 아예 게임 이기는 걸로.
뭐 그건 하면서 이야기하자. <clears throat> 이거 너 몇 개 남았어?
아,
조커는 그냥 다 이기는 걸로 하지.
보자.
어차피 우리 자기는 모르잖아.
맞아.
맞죠. 그건 맞지.
어.
7개.
아, 그러면 좀 더 맞다. 재밌겠다. 오, 역시 조커 근데 두 개?
오. 몇 장 있는데?
24개 남았네.
두 장 있어, 두 장.
두 장?
진짜 지금 피곤해서 쓰러질 것 같아.
두 장이면 다 넣어 그냥.
피곤해서 쓰러질 것 같아.
여기 이대로 두고 가자.
컬러가 다 이기는 걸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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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갑시다, 갑시다.
가자. 아, 나 진짜 피곤해서 지금 쓰러질 것 같다, 진짜. 너무 피곤하다.
너무 피곤하면 안 먹어지는 거 아니에요? 안 들어가는 거 아닌가?
아, 몰라.
들어가긴 하지.
들어가긴 하지.
아, 근데 아쉽게 그 인생님이 못 온대요.
어쩔 수 없지 뭐.
네.
사랑니 이슈로.
사랑님 때문에.
아, 너무 피곤하다. 진짜 죽을 것 같아. 지금 피파 저 계정에 400 넣어놨거든?
아, 지금요? 어, 대게 먹고 나서 그 피파 강화가 있을 예정이에요, 님들.
좆된다. 와, 씨, 개좆된다. 400?
피파 400만 원 현질 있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빚도 다 갚아놨는데
네.
돈의 근원이 좀 이야기하면 복잡해. 이따 이야기할게.
아, 네네네.
돈의 근원이.
장기만 안 가면 되지 뭐. 핸드폰이랑.
가자.
예. 아, 카드 게임 재밌네.
내 거 양말 어딨지? 잠깐 좀 이거 좀 펴놓고 갈게.
어? 렌즈 어디 갔어?
근데 아쉬운 게 이게 흰색이라서 잘 안 보여요. 베팅한 돈이.
아, 그래?
네.
오는 길에 물 좀 사야겠다.
이게 흰색에다가 이게 하얀 색깔 비브리니까.
네. 아니면 좀 약간 어두운 계열로 할까요?
와, 진짜 졸려 죽을 것 같다 진짜.
이거 깔면 되겠다.
나 오늘 논문 읽다가 진짜 한 세 번은 졸은 것 같은데.
못 잤어?
아, 졸았어요?
<laughs> 한 세 번은 존 것 같아 진짜.
아.
대게 먹으면 잠 깰 거야.
아, 근데 집이 생각보다 넓네요. 와.
논문 읽다가 졸고 논문 읽다가 졸고.
어. 이거 하나 챙겨가자. 쓸 수도 있어.
피곤해. 아, 피곤해.
오버헛?
네,
가자, 가자, 가자. 밤이 좀 추운데?
나 뭐 딱히 안 챙긴다.
돈 내가 가져갈게. 아, 마스크.
아, 마스크 써봐야 돼.
마스크 나 두 개 가져왔는데 쓸 사람?
난 차기.